자, 다음 점대칭 도형에서 대칭의 중심을 찾아 점 O로 표시하세요 라고 했어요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180도 돌렸을 때 겹치는 부분이 돼야 되잖아요. 그러면 얘가 지금 여기다 그리지 말고 여기다 그립시다. 약간 요 모양인 거잖아요. 그죠? 얘가 돌리면 이 점을 봅시다. 이 점을 돌리면 90도 돌리면 어떻게 돼요? 이 모양이 되죠. 그럼 얘 이 점이야. 그죠? 한 번 더 돌리면 어떻게 돼요? <clears throat> 여기가 되겠다. 그죠? 그러면 얘의 대응점 180도 돌렸을 때 똑같은 모양인 건 맞으니까 얘의 대응점은 어디예요? 여기가 되는 거니까 여기잖아요. 여기랑 여기가 대응점이 되는 거니까 얘랑 얘랑 대각선 그어주고 결국엔 똑같이 전부 대각선으로 그어주면 될 거예요. 얘랑 얘랑 대응점일 거니까 이렇게 그어주고 꼭지점들만 이어주면 돼요. 그럼 여기랑 여기는 서로 이렇게 되겠죠. 자, 여기가 한 곳에 만나는 요 점, 요 점이 대응점, 대칭의 중심입니다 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다. 이렇게 구하면 돼요. 어렵지 않죠? 좋아요. 오케이.